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75억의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이 여러분 가정 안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3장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지금 사울 왕이 죽고 다윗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 왕이 죽고 솔로몬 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솔로몬 왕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둘로 쪼개집니다. 하나는 남쪽, 하나는 북쪽. 그래서 남쪽의 왕을 유다 왕이라 그러고 북쪽의 왕을 사마리아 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북이스라엘이다. 북이스라엘, 남이스라엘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북쪽의 왕인 여로보암이 하나님 앞에 자기 마음대로 제사 지내고 자기 마음대로 금송아지 만들고 자기 마음대로 수많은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북쪽의 왕을 결국은 멸망을 시킵니다. 근데 남쪽의 왕은 그 르호보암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이룹니다. 지금 북쪽의 왕이 그렇고 남쪽의 왕이 그렇습니다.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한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쉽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3장 1절에 보면 유다왕 여호사밧의 18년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2년을 치리하니라 그래요. 유다왕. 예? 유다왕이 뭡니까? 남쪽의 왕을 유다왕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 그러죠. 이스라엘은 이제 북쪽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북쪽. 북쪽과 남쪽을 하나님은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이스라엘 왕이 뭐 여기서도 왕이고 저기서도 왕이고, 이게 뭐 북쪽의 왕인지 남쪽의 왕인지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왕이다 그러면 이제 북쪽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 유다 왕이다 그러면 남쪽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말씀이 쉬워져요. 오늘 아합이라는 사람이 이제 북쪽의 왕이지 않았어요? 북쪽의 왕. 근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멸시해서 결국은 전쟁터에서 죽어버려요. 예? 그래서 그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는데 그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어서 그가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아니하고 태양신인 바알에게 나아가요. 그래서 엘리야가 야, 너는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왕이 50명을 보냈는데 불이 내려와서 죽어버리고 50명이 내려와서 불이 내려와서 죽어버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엘리야를 하늘로 올려요. 그러니까 아하시야가 왕인데 왕이 죽어버리니까 어떡합니까? 그 아들이 왕이 돼야 되는데 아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동생인 여호람이 이제 왕이 되는 거예요. 여호람. 이게 북쪽의 왕이에요. 남쪽은 여호사밧이라는 사람이 왕이고. 예? 이해가십니까? 예. 북쪽과 남쪽으로 갈라져 있다. 한국하고 지금 똑같은 상황입니다. 북쪽에 왕이 있고 남쪽에 왕이 있잖아요. 그죠? 예? 북쪽의 왕, 북쪽의 대통령, 남쪽의 대통령. 그런 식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그런데 지금 북쪽의 왕인 여호람이, 예? 여호람이 4절에 보면요. 3장 4절에 보면, 열왕기하 3장 4절에 보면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의 털과 수양 10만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을 배반한지라 그래요. 아합이 살아있을 때는 바쳤는데 아합이 죽으니까 여호람의 아버지잖아요, 그죠? 아버지가 죽으니까 이제 안 바치는 거예요. 예. 그래서 6절에 보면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 나가서 온 이스라엘을 점거를 해요. 그러면서 또 가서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보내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응? 그래서 이제 모압 사람과 모압을 치기 위해서 남쪽의 왕과 에돔의 왕과 셋이 합해서 이제 모압을 치러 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 가다 보니까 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곳에 하나님의 선지자가 없냐? 아, 있습니다. 누구냐? 엘리야의 제자인 엘리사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쉽죠? 예. <clears throat> 14절에 3장 14절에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 왕 여호사밧의 낯을 보지 아니하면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그래요. 왜? 남쪽의 왕은 하나님을 향하는데 북쪽의 왕은 이방신을 섬긴다는 얘기죠. 엄마가 누구예요? 지금 이세벨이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 엘리사가 16절에 적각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음? 개천을 많이 파라. 음? 그래가지고 물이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물이 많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음? 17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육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그래. 음? 이것은 여호와 보시기에 오히려 작은 일이다. 뭐란 얘기예요? 이보다 큰 일도 행할 수 있다. 아니 그런 얘기죠. 음? 지금 모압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쳐들어와 있어요. 지금 에돔과 남쪽의 왕과 북쪽의 왕이 지금 모압을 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3장 20절에 보면 아침에 미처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편에서부터 흘러와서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네. 모압의 모든 사람이 왕들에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경계에 섰더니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서 피와 같음을 보고. 지금 모압 사람들이 뭘 봅니까? 강물이 피로 된 걸 보는 거예요. 한두 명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모압 사람들 전체가. 그래서 모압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을 해요? 아, 지네들끼리 싸우다가 지금 뒤죽박죽이 됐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치러 가면 우리가 이기겠구나. 그래서 모압 사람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물이 피가 되게 지금 변해서 보여지게 한 거잖아요. 응?
24절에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스 돌들을 남기고 물맷꾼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700을 거느리고 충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능히 못하고 이에 자기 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취하여 성 위에서 번제로 드린지라 그럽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어렵습니까? <clears throat> 지금 그 강물이 뭘로 변했어요? 핏물로 변했어요. 누구의 눈에? 모압 사람의 눈에. 예? 사실은 피가 아니에요. 근데 그들 눈에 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지네들끼리 좀 싸우나 보다. 누구하고? 유다 왕하고 이스라엘 왕하고 에돔 사람이 셋이. 그래서 치러 가자. 그래서 치러 온 거예요. 와보니까 싸워요? 안 싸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가지고 쑥밭을 내놓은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모압 왕이, 아, 우리가 전쟁에서 졌네. 야, 이래다가는 우리 백성들 다 죽게 생겼구나. 그래가지고 자기를 이을 왕, 자기의 아들을, 맏아들을 번제단을 세워놓고 그 후에 자기 아들을 죽여서 지금 번제로 태우고 있어요. 누가? 모압 왕이. 네? 그 이야기를 지금 이스라엘 왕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중지를 시켜요. 음? 그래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 이야기예요. 예? 얼마나 끔찍한 이야기입니까? 자기의 자식을 번제로 드린다. 음? 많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칼로 푹 찔러가지고, 음? 얼마나 심각한 이야기예요. 사람의 생명은 천하보다도 귀한데, 응?
여러분들이 듣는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예요? 심청. 예? 공양미 300석에 팔려가지고 바다에 집어넣잖아요. 왜? 파도가 잔잔해지라고. 응? 그 여러분 아무렇지도 않죠? 예? 종을 만드는데 시주하는 사람이 나는 드릴 게 없습니다. 내 아이를 바칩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를 쇳물에다 집어넣잖아요. 그래서 그 종이 에밀레 에밀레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예? 사람 소리를 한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하도 들으니까. 그건 때려 부숴야 되는 거예요. 음? 지금 모압 왕이 자기 자식을 죽여가지고 번제로 태우고 있어요. 예? 이게 뭡니까? 인신제사예요. 인신제사. 창세기 1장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 인신제사 드린 적 있어요? 없어요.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양이 죽지. 응? 인신제사를 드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땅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그거? 그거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예? 그게 우연입니까? 예? 지금 3000년 전에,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모압 왕이 자기 아들을 죽여가지고 인신제사를 드리고 있어요. 왜? 자기들이 승리하게 해달라고. 응? 얼마나 끔찍해요? 예? 이게 옛날 얘기입니까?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래요. 예? 여러분들이 몰라서. 어? 사단이 그때 일하고 지금은 안 할 것 같습니까? 더 많이 하죠. 예? 그때 사단은 그때는 악하고 지금 사단은 착합니까? 예? 더 악하면 더 악하지 착하지는 않아요. 예? 그럼 뭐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때도 인신제사를 드렸어요. 누구를 향해서? 태양을 향해서, 바알을 향해서. 예? 모압 왕이. 그럼 사단이 지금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더하면 더하지?
그래서 그 전쟁을 그만두고 자기의 땅으로 다 돌아가 버려요. 예. 열왕기하 4장에 보면 선지자의 생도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가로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채주가 이르러 나의 두 아이를 취하여 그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선지자의 생도의 아내가 빚을 졌어요. 그래서 그 두 아이를 이제 내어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러자 엘리사가 그러냐, 그러면 동네를 다니면서 다 기름병을 얻어와라. 기름병을. 그래서 그 엄마가 집집마다 다 돌아다니면서 그 병을 얻어와요. 네. 4장 3절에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라. 빈 그릇을 빌되 조금 빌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온 동네를 다니면서 빈 병을 얻어와요. 그리고 문을 닫고 기름병에 있는 기름을 새로운 병에다가 따라요. 네? 그럼 어떡합니까? 병의 기름이 떨어질 때까지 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병을 따랐어요. 나에 남아있네. 얘야, 다음 병 따랐어요. 남아있네. 아, 다음 병 또 따랐어요. 남아있네. 예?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따르면 따라도 계속 이 병이 그냥 있는 거예요. 있네. 그래가지고 그 병을 팔아요. 그래가지고 빚을 갚아요. 그 이야기가 열왕기하 4장 7절의 이야기. 예. 기름이 뭐라고요? 성령, 말씀. 예?
그 빚을 갚을 길이 없어요. 그런데 그 생도의 아내가 빈 병을 빌려와가지고 그 병에다가 기름을 따라요. 예. 따로도 따로도 끝이 없어요. 음? 그래서 그걸 팔아가지고 빚을 갚아요. 네. 생도의 아내가 가진 게 없어요. 뭐밖에 없어요? 기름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뭐가 있습니까? 기름밖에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잖아요. 네? 따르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따르고 또 저 사람에게 오면 따르고 또 이 사람에게 따르고. 네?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따르면 없어집니까? 또해요. 따르면 또해요. 따르면 또해요. 그러니까 그 여인이 빚을 다 갚는 거예요. 네? 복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빚을 다 갚는 거예요. 네? 인간의 방법으로 그 여인에게 빚 갚는 방법을 가리키지 아니하고 기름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네가 빚을 갚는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은 뭔 생각이 드십니까? 예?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돈이 욕심이 생겨가지고, 예? 여기에 놓았다가 뺐다, 또 저기에 놓았다가 뺐다가, 예? 돈이 뭔 뜻이에요? 돈다는 거 아니에요? 돌고 도는. 예? 그 돈을 누가 주장을 합니까? 사단이 주장을 해요. 사단이 여러분들을 가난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노예로 만들어요. 네? 노예. 미국이란 나라가 200년 전에, 예? 노예를 아프리카에서 사다가 목화밭을 하지 않습니까? 자기 것이 있어요? 노예가?
우리 인생이 돈의 노예가 돼가지고, 응? 계속 끌려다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빚을 내서 또 빚을 갚아요. 빚을 내서 또 빚을 갚아요. 응? 점점 커져요. 왜? 사단이 우리를 옥죄는 방법이 그 방법이 최고거든요. 응? 그래서 사단은 그 방법을 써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응? 너 빚 갚어. 무엇으로? 기름으로. 응? 기름으로 갚으라는 거예요. 기름을 팔라는 거예요. 예? 말씀을 팔아라. 사람들에게 전해라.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빚을 갚는다는 얘기예요. 뭘로? 기름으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리오며 참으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하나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그 여인이 기름을 팔아서 모든 빚을 갚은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 수 있도록 저들의 마음을 주장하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